엄마 책 읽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책은 짜잔! 바로 시골쥐와 도시쥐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어느 시골 작은 집에 시골쥐 한 마리가 살았어요. 비록 먹을 건 콩과 옥수수뿐이었지만 평화로운 생활을 하며 늘 행복했어요. 어느 날 도시에 사는 도시쥐가 시골쥐의 집으로 여행을 왔어요. 시골쥐야, 오랜만이야. 우와, 도시쥐야, 이게 얼마만이니? 어서 들어와. 여긴 변한 게 하나도 없네. <laughs> 늘 그렇지 뭐. 배고프겠다. 빨리 식사 준비를 할게. 시골쥐는 오랜만에 만난 도시쥐에게 잘 쪄낸 옥수수와 콩을 대접했어요. 시골쥐야, 먹을 건 이것뿐이니? 달콤한 케이크나 치즈는 없는 거야? 케이크? 케이크가 뭔데? 케이크는 말이야, 아주 달콤하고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빵이야. 우와, 맛있겠다. 다음에 우리 집으로 놀러와. 그럼 내가 맛있는 케이크를 대접할게. 그래, 좋아. 얼마 후 시골쥐는 도시쥐의 집으로 가기 위해 길을 나섰어요. 그러나 도시에 도착한 시골쥐는 깜짝 놀랐죠. 쌩쌩 달리는 차들과 사람들의 발을 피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휴, 도시는 역시 복잡하구나. 힘겹게 집에 도착한 시골쥐를 도시쥐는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지? 어서 들어와. 초대해줘서 고마워, 도시쥐야. 도시쥐와 시골쥐가 만나 반가움을 느끼는 것도 잠시. 도시쥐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고양이 한 마리가 빠르게 쫓아왔어요. 으악! 고양이다!
휴, 겨우 따돌렸네. 이제 식당에 도착했어. 빨리 음식을 먹도록 하자. 그래, 도시쥐야, 고마워. 이게 바로 케이크라는 거야. 어서 먹어봐. 우와, 너무너무 맛있겠다. 도시쥐가 케이크를 한 입 맛보려는데 갑자기 식당 문이 열리더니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놈의 쥐들이 어딜 가면 음식을 넘봐. 집주인은 빗자루를 들고 쥐들을 향해 달려왔어요. 시골쥐와 도시쥐는 빗자루를 피해 달아나기 시작했죠. 으악! 시골쥐 살려! 겨우겨우 도망친 시골쥐는 도시쥐에게 말했어요. 도시쥐야, 난 여기 더 이상 못 있겠어. 다시 시골로 돌아갈래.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시골쥐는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콩과 옥수수만 먹어도 상관없어. 마음 편한 내 집이 최고야. 자, 여러분. 시골쥐와 도시쥐 재미있게 봤나요? 다른 동화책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